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hypnotized.
안녕하세요, 뽁티비의 뽁구입니다. 여기 귀여운 뽁구가 보이시나요? 그리고 귀여운 아귀돼지도 있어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덱은 제가 일명 돼총사라고 부르는 돼총사 덱입니다. 돼지와 삼총사를 합친 단어인데요. 어, 이제 이 덱이 보통 삼총사 덱보다 상당히 무겁습니다. 보통 삼총사 덱은 삼 점 오 코스트에서 사 코스트 사이인데 이 덱은 사 점 일 코스트나 돼요. 미니언 패거리가 들어가고요. 뭐 삼총사는 구 코스트나 되죠. 그리고 뭐 배틀램도 들어가고 정제소도 들어가서 상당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덱을 운영하는데 상당히 어려운데요. 제가 이 돼총사 덱으로 그랜드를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과연 이 무거워서 굴러갈까 싶은 돼지 총사 덱, 돼총사 덱이 그랜드나 랭게임에서 통할까요? 그럼 함께 까보실까요? 저 요즘에 살이 쪘어요. 이거 선 이렇게 정제소 잡히면 겁나 좋아, 이 덱은. 선정제소 잡히면 겁나 좋아. 그리고 이제 상대가 통나무가 있으면은 메가 미니언 패거리를 내는 게 좋고, 통나무가 없으면은 아, 그 감전이면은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빵! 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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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먼! 빵! 자, 이번에 통나무 예측으로 굴릴 것 같아. 호그랑 같이 뛰면서. 그러니까 나는 최대한 기다렸다가 미니언 패거리. 야야야야, 감전 떨어진다 이거. 아, 늦었다 이거. 뭐지? Fireball인가? 뭐지 이거 덱이? 빵! 아, 이거 총사인가 보구나. 너도 총사야?
남자라면 삼크라운! 삼크라운. 나는 여자야. 아, 무덤 덱 쓰면 잣대는데. 아, 호블린이네. 아, 로켓이면 빡센데 이거. 아, 이거 고갱 있다 이거. 고갱 나온다 이거.
Let's go.
아, 안 좋다 이거.
Let's go.
아, 이게 뭐야 또 땅스펠! 미친! 아, 지금 나, 내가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상대는 인성질인 줄 알고, 상대는 이, 인성질인 줄 알고, 나는 게임 질 뻔하고, 아, 미치겠다 진짜 땅스펠. 아, 왜냐면 내 플레이가 마음에 안 들어서. 아, 이거, 아, 이거 골렘, 그냥 기본 골렘 덱이면 이길 수가 있는데, 이거 기본 골렘 덱이면 이길 수가 있는데, 저 골렘 덱이면 못 이겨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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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렘 삼총사 덱. 아, 이거 지겠다. 아, 큰일 났다. 아, 이거 진짜 큰일 났다. 아, 다행이다. 이거 골렘 삼총사 덱이면 못 이겨요. 골렘 삼총사 덱이 아니라서 이길 수 있겠다.
남자라면 뭐다? 남자라면 삼 크라운! 아, 이거 정제수 지으면 좀 위험한데? 위험한데 이거? 상대가 찌르기 하면은 터지거든요, 이런 상황이면. 왜냐면 수비 카드가 안 잡혀있잖아. 근데 상대가 찌르기를 안 했어. 이렇게 되면은 내가 좋은 건데? 잠깐만, 이거 게임 터진 것 같다, 이거? 야, 이거 게임 터진 것 같은데? 야, 이거 터졌어, 게임. 번개, 아, 독 써갖고. 어, 근데 잘 막았네? 뭐야, 이거. 어, 왜 이렇게 잘 막았지? 게임 터져야 되는데, 이거. <clears throat> 아, 이거 독 나오는데, 이거.
Good! <clears throat> 선패가 그닥 좋진 않아요. 이거 진짜 안 좋다. 정제수 어디 숨었는지 모르겠다. 아, 이거 진짜 안 좋다. 아, 삼총사 꺼내는 거 진짜 안 좋은데 이거. 아, 큰일 났다 이거. 삼총사 꺼내는 거 진짜 안 좋은데 이거. 아, 어렵다 이거. 아, 못 지킬 것 같은데 이거. 아, 코스트 모아갖고 한번 몰아칠까 이거. 독 빠졌지. 왼쪽으로 오니까 한번 몰아치자. 저 버리고. 이러면 상대도 오른쪽에 신경 쓰기 힘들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원하는 대로 됐어. 자, 이러면서 반대쪽 계속 찌르자. 웰 플레이! 삼총사로 십이 승 달성!
자, 십이 승 달성했습니다. 유탄수 형님 감사합니다. 자, 상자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어, 뭐가 나올까요? 골드, 골드, 골드는 아니고 힐 네 장. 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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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드 두 장, 골드 다섯 장. 일반 카드 빠졌나? 안 빠졌네. 야, 이렇게 십이 승 달성 성공했습니다. 이 삼총사 덱이 요즘 제가 랭게임에서 매우 애용하는 덱인데요. 좀 덱 상성이 극명하게 갈려요. 대신에 그만큼 쓰기가 어렵습니다. <laughs> 어려워요. <laughs> 어려워요. 근데 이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두 배 타이밍 전까지는 열심히 수비하다가 타워가 나가도 굴하지 말고 계속 수비를 하다가 두 배 타이밍 때 몰아치는 타입의 덱입니다. 아셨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